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저희가 진법과 진법의 표현, 또 진법의 literal들, 또 어떤 이 수치형의 진법 변환, 문자열과의 변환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코틀린은 numeric 진법과 수의 체계 시스템이 자바만큼이나 아주 호환이 잘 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진법도 실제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짤 적에 여러분들이 코딩할 적에 아주 중요한 분야입니다. 컴퓨터는 0과 1밖에 모른다고 많이 들으셨을 텐데, 실제 전기적인 신호로 뭐 전기가 흐른다고 하는 1과 뭐 이렇게 0V에 가까운 0, 그래서 이진법이라는 체계를 쓰고 있죠. 이진법은 0과 1만 수치의 기호로 쓰면서 그 수치값이 2가 되는 순간에 자릿수가 하나 올라가는 그런 어떤 수 체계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진법과 16진법, 뭐 8진법, 10진법 이런 것들을 지금 코딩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코틀린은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법이라는 것을 저희가 일단 수의 표현에 사용되는 어떤 숫자 기호들의 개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자리수, 그런 어떤 그에 대한 어떤 수의 체계다. 그리고 literal들을 저희가 한번 볼 것입니다. 0x 이미 봤는데요. 한번 자세히 보고요. 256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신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죠. 신규 프로젝트는 base 프로젝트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radix라고 해도 되는데, 자, 그래서 base 프로젝트라고 진법 변환에 관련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항상 메인 패키지 그냥 만들고 있는데요. 습관적으로요. 아직 저희가 어떤 규모가 있거나 내용이 좀 구조적으로 복잡한 프로그램을 짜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직은 문법 초창이기 때문에 일단은 익숙해지게끔 이렇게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진법이죠. 예, base main kt main 패키지에다 만들었습니다. 자, 메인 함수 만들고 한번 바로 나가보죠. 자, 진법, 네, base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수체계에서 우리가 radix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radix, base 이런 말을 쓰는데, 진법은 제가 사람이 10진법을 쓰고 있죠. 네, 손가락, 발가락 개수로부터 유래해 가지고 쓰고 있는데, 고대 많은 문명들도 10진법을 많이 써왔습니다. 하지만 뭐 60진법의 바빌론이라든가 뭐 20진법의 마야, 아즈텍도 있었고요. 우리 시계바늘 우리 12시간 가리키죠. 60초, 60분이죠. 12진법과 60진법도 쓰이고 있고, 여러 가지 쓰이고 있는데 컴퓨터는 2진법과 16진법과 8진법을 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2진법은 저희 현재 인류가 사용 중인 이런 전기 기반의 이 프로그램이죠. 전기 소자 기반의 전자적인 프로그램들은 현재 전자층이 0과 1밖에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2진법을 쓰고 있죠. 3진법은 도전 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진법 기반의 0101을 우리가 8진법과 16진법과 10진법 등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 자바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지금 이런 진법들이 모두 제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틀린은 아직까지 8진법은 제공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저희가 하나씩 한번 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변수를 한번 만들어서 여러 가지 수치형들을 한번 진법으로 표현해 보죠. 자, 255라고 하는 10진법이죠. 예, 10진법은 decimal 표현이라고 하죠. 예, 255. 그 다음에 이걸 또 우리가 한번 16진법으로 표시할 때는 0x라는 기호를 앞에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떨어뜨리지 마시고 그거에 대한 어떤 수치값, 10진법의 수치값을 16진법으로 변환시키면 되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도 많이 배워왔는데 16진법은 15까지만 쓸 수 있습니다. 0부터 15까지. 즉 진법의 수, 16진법이라면 16을 제외한 바로 앞까지 15까지의 숫자가 쓰이는 거죠. 기호가. 10진법은 9까지 쓰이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Arabic 숫자 0부터 9까지 있는데 10, 11, 12, 13, 14라는 기호는 없습니다. 15라는 기호는. 그래서 A부터 F까지 영문자가 16진법에서는 10부터 15까지의 어떤 수치를 나타내는 숫자 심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255는요, 알고 보면 FF로 변환이 됩니다. 이것은 16진법으로서 0부터 9까지의 숫자 혹은 A, 10을 나타내죠. 그 다음 B, C, D, E 해가지고 F, F는 바로 15입니다. 15에다가 1을 더하면 16이 되기 때문에 16진법에서 한 자릿수가 올라가는 거죠. 즉 진법이라는 것은 그 진법수의 수치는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자리를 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10진법은 10이라는 숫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9 다음에 1을 더하면 1의 자릿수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한 자릿수 올려서 1, 0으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16진법으로도 우리가 255를 표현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그러면 이런 진법 표현은 진법 literal인데 0x나 이런 이거는 10진법의 literal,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건 10진법이고요. 이거는 16진법이죠. 16진법의 literal은 그러면 어떤 수치 연산은 될까요? 연산자 나중에 더 자세히 배우겠습니다만, 자, F0랑 0F를 더하면 FF가 되겠죠? 네, 각각 자릿수별로 분리해서 한번 더해봤습니다. 이것도 0x FF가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요 우리가 자료형을 여기다 적진 않았습니다. 명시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형이 될까요? 예, 바이트, short, int, long 중에 하나겠죠. 왜냐면 그 정수 계열이 진법을 가지는 거죠. 다른 건 어떤 데이터형은 갖출 수가 없는데, 예, 이따 찍어보면 알겠습니다만 정수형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자, 0x로 한번 해보셨고요. 4바이트 표현해볼까요? 0000, 00, FF 하면 같은 표현인데 FF가 됩니다. 여러분들. 좀 눈에 잘 안 띄면 우리가 이렇게 밑줄 문자를 넣어서 마음껏 표현할 수가 있죠. 네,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자, 그 다음에 완전 같진 않지만 같은 내용을 쓸 수 있는 또 하나가 뭐 있었죠? 예, 16진수로 저희가 어떤 문자형도 한번 만들어 봤었죠? 작은 따옴표에 역슬래시 u에서 00FF라고 하면 이것도 역시 255FF 값을 16진수로 가지고 있는 문자 코드가 되겠죠. 하지만 얘는 뭐 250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255번째 문자 코드를 갖는 그런 차르형이죠. 이건 다른 거죠, 좀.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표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16진법이 아니라 한번 2진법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2진법은 0x가 아니라 0b죠. 16진법은 hexadecimal의 x고요. 2진법은 binary의 b를 씁니다. 그래서 2진법이니까 2보다 작은 숫자만 쓸 수 있죠. 0과 1밖에 없습니다. 0을 포함한 1이니까. 즉 2가 되면 한 자리 넘어가는 거니까요. 자, FF는요. 사실 0xF, 즉 16진수 F는 2진수로 1111입니다. 1이 4개죠. 자, 뭐 16진수의 0이나 2진수의 0은 똑같은데요. 16진수 F는 2진수의 1111이다. 모든 비트가 다 1로 세팅되면 그게 16진수에서 F입니다. 이렇게 4비트로 나누는 게 nibble이죠. 즉 nibble이 모두 1이면 이건 16진수의 F랑 같구나라고 보시면 되죠. 그 얘기 뭡니까? 이진법 4자리 수는 0부터 15까지 표현이 가능한데 그것은 바로 16진법의 0부터 F까지에 대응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4비트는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16까지 경우의 수가 있는 겁니다. 8비트는 어떻게 되죠? 8비트는 2를 8번 곱하면 되죠. 거듭제곱으로 2의 8승이기 때문에 256이 되는 거죠. 256은 어떤 뜻이죠?
네, 0부터 255까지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게 바로 이것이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진법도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이진법 표현은 되게 간단해 보이시죠? 예. 근데 팔진법도 있으면 좋은데 예, 이게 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팔진법이 있을까요? 자바에서는 숫자 0으로 시작하는 어떠한 숫자를 쓰면 그게 바로 팔진법이라고 octal, 예, octal이죠. Octal 표현법이 된다고 하는데 코틀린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바로 에러가 되죠. 예. 코틀린에서는요, 지원되지 않는 suffix, prefix라고 나와 있죠. Literal. 네, 지원하지 않습니다. 팔진법 지원을 못합니다. 아직은요. 나중에 추후하게 되면 첨가시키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한번 요거 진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요거까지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그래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자, A도 찍고 B도 이렇게 찍고요. 그 다음에 B2도 찍어야 되겠죠. 자, B2도 죄송합니다. B2도 이렇게 찍고요. 자, B3 한번 다 찍죠. 자, B3까지 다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B3까지 찍었고 우리 B2나 B3는 타입도 한번 찍어보고 싶죠. 대표적으로 한번 B2의 타입이 뭔지 runtime 자바 클래스 뭐에 대응되는지 자바 클래스를 찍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4를 찍죠. B4는 캐릭터가 찍히겠죠. 근데 캐릭터만 찍히면 저희는 안 되고요. B4의 수치값이 또 진법으로 표현된 수치값 00FF가 뭔지 한번 아마 255가 나올 거라고 예상되고 계시죠. 한번 찍어보고요. 그 다음에 C도 한번 그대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한번 찍어보시고요, 여러분들. 근데 이것도 우리가 사실은 표현을 한번 해보고 싶을 건데 잠깐 이거 실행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A도 25 당연한 거고요. 얘도 25로 찍히고 있고요. B2, 예, 서로 합산한 것도 25고 B3, 이렇게 16 진수 4바이트죠. 32비트 표현도 255가 찍히고 있고 자바 runtime class는 int형에 가깝다라고 이렇게 맞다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 B4는 이렇게 char형인데 그 값을 우리가 이렇게 찍었더니 255가 나왔습니다. C도 당연히 1이 모든 비트에다 들어간 것도 255죠. 그리고 여기 문자를 찍었더니 조금 이렇게 약간 좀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만 이것도 뭔가 문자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예, 유니코드 00FF 문자 값이 코드가 찍힌 겁니다. 문자 값이 아니라 문자가 찍힌 거죠. 자, 여기에다가 저희가 한번 16진수, 2진수 문자열법으로 한번 저 값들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죠. 자, 255라는 값을 우리가 찍었는데요. 다 255이기 때문에 뭐 딱히 어떤 것을 선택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냥 C 사용할 거예요. C. 자, C를 저희가 이진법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원래 이진법 씁니다만 16진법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C는 수치형 값으로 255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진법 literal로 했지만 실제는 정수 255고요. 얘도 16진법 0xFF literal이지만 255 4바이트 정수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signed죠. 또 코틀린에서는. 자, 이 toString 함수를 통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진법으로 해당 수치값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문자열로 바뀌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16진법이 돼서 나올 것이고요. 이렇게 하면 이진법이 돼서 나올 것이고요. 이렇게 하시면 10진법인데 10진법은 사실 생략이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C라고 하는 255라는 값이 이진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다양한 이렇게 표현으로 우리가 한번 문자열로 찍어 보겠습니다. 16진법은 0x라고 나오면 좋을 것 같으니까 앞에다가 이렇게 0x라는 문자열을 찍어보고요. 이진법은 0b라고 한번 표시해보고 10진법은 아무것도 없어도 되겠죠. 자, 255를 한번 다양한 값으로 찍어봅시다. 자, 어떻게 나옵니까? 자, 16진법으로 255를 표시했더니 0xFF라고 나왔고요. 이진법은 이렇게 0b 1이 8개 나왔고요. 10진법은 250을 표현됐죠. 자, toString에다가 진법 radix의 그 진법수를 여기다가 표시하면요. 그 진법수를 변환된 문자열로 나옵니다. 그 수치값이 진법 문자열로 나온다는 것이죠. 참 편리하죠, 여러분들. 자, 요거랑 약간 반대의 경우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D라는 변수를 저희가 이제 만들 건데 얘도 역시 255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자, 한번 FF를 저희가 한번 to int라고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예, 우리가 코드 값 뽑을 때 to int 써봤는데요. 이건 코드 값은 아니고요. 큰 따옴표 문자열에 감싸져 있는 데다가 to int 했기 때문에 어떤 정수 수치로 바꾸는 과정인데 FF라는 건 실제 숫자는 아니죠. 근데 저 FF를 만약에 16진법 관점에서 본다면 15, 15가 각 자릿수에 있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16진법 관점에서 수치형으로 바꿔라, 뭐 이런 뜻을 이렇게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10진수를 해보죠. 10진수는 256이죠. 256인데 그 256이라는 것이 수치형이 아니라 이렇게 문자열로 해놨다면요. 문자 2랑 5랑 6이 256이라는 문자열로 묶여 있는 건데 그냥 to int 하시면 됩니다. 그냥 to int는 사실 10진법 decimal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형이 값이 바뀔 거고요. D3 하면 어떻게 될까요? D3는 이진법을 저희가 한번 예를 들어보죠. 이진법은 이미 우리가 앞에서 변환시켜 봤기 때문에 요것이죠. 그래서 1이 8개죠. 4개. 자, 이렇게 1이 8개가 있는 거를 자, 어떻게 하면 이진법 수치로 바꿀까요? 저 문자열 1 8개를. 맞습니다. radix 번호 2를 여기다가 지정을 인자값으로 해주면 toInt라는 method 함수를 통해서 이 문자열 객체가 이진법 수치형 값으로 바뀌어서 그 최종 결과가 이 대입기호로 여기에 할당이 됩니다. 정말 그렇게 되는지 한번 저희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표시를 해보죠. 자, D는 16진법으로 해서 값이 나오는 거죠. 자, 얘를 복사해서 D2랑 뭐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죠. D2는 10진법이었고요. 자, D3는 2진법이었습니다. 각각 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궁금하네요. 자, 각각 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D, D2, D3가 자, 하나만 조금, 우리가 256으로 했네요, 여러분들. 255로 해야 되는데, 자, 25로 해서 한번 다시 해봅시다. 자, 다 255로 나올 것입니다. 자, 25, 25, 25죠? 맞습니다. FF는 25이기 때문에 10진법이고요. 또 1이 8개인 2진법이 되기 때문에 2로 하면 이렇게 25, 25, 25가 같은 수치값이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 좀 특이하죠, 여러분들. 요걸 좀 응용한 걸 하나 해보고 맞춰봅시다.
자, 우리가 2라는 변수인데요. 2라는 변수인데 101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자열이죠. 예, 큰 따옴표 문자열이라는 2라는 상수인데요. 이걸 저희가 한번 2진법, 16진법, 10진법으로 했을 때 어떠한 일이 생기는지 같이 한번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2를 2진법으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toInt에 2라고 넣으면은 2진법이죠. 네. 그래서 2진법, 예, binary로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저희가 10진법으로 보는 거죠. 예, 10진법. 10진법은 사실 이렇게 생략도 가능합니다. 10진법은 이렇게, 예, 생략도 가능하죠. binary라고 하지 않고 decimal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hexadecimal이죠. Hex라고도 하는데, 예, full명은 원래 hexadecimal, 16진법이죠. 16진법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이 될까요? 자, 저 이 값이 어떻게 세 가지, 하나의 변수인데 다양하게 toInt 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진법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2랑 10이랑 16이 들어갔는데, 자, 2진법으로 1010은 10진법 수치값으로 10입니다. 문자열 1010을 2진법으로 수치형으로 변환해서 생각해보면 진법 변환해서 10으로 수치형 10진법 10으로 취급되죠. 10으로. 그 다음에 1010을 10진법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수치형으로 바꿔놓으면 10진법으로 1010이 됩니다. 근데 16진법으로 보면요, 자리수의 값이 달라지죠. 2진법에서는 자리수의 값이 2씩 거듭제곱으로 증가하고 10진법에서는 10씩 배로 증가하는 거죠. 16진법에서는 자리수가 올라갈 때마다 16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4110이라는 큰 10진수 값으로 변환되어 있죠. 자, 1010이 4000이 되는 겁니다. 16진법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이게 16의 0승, 16의 1승, 16의 2승, 16의 3승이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자리수 거듭 제곱과 자리수의 숫자 수치를 서로 곱하고 모두를 다 합산하면 10진법으로 변환할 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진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진법수보다 1 작은 범위까지 0을 포함해서 우리가 진법 체계를 한번 표현하고 바꿔봤고요. literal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0x 0b 그냥 숫자가 제공된다고 들었습니다. 8진법은 지금 아직 안 하고 있죠. 자, 256을 다양하게 표현해봤죠. 그래서 8비트 to nib를 1바이트로 해서 경우의 수가 256가지가 1바이트인데 250을 가지고 우리가 표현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2의 거듭제곱 되는 거죠. short형은 이렇게 256, 256인 거죠. 요 수치형, 요 숫자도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65,536은 2바이트다.
그죠? int는 이렇게 2의 8승을 또 4번씩 또 곱하는 거죠. 한 42억 가지 경우가 있죠. 이미 저희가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 데서는 한 21억까지 양수, 21억까지 음수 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절반 자른 거죠. 거의 0을 포함해서. 자, toInt 진법수, toString 진법수로 문자열 기반의 진법과 수치를 변환하는 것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